그리고 이제 계속 비판하는 지점입니다. 노동자의 관점에서 보지 않고 오로지 사용자의 관점에서 보느냐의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경우 운전자가 시동을 끄고 내리기만 했어도 간단한 실수 하나가 엄청난 교통사고를 초래했다.
이거 가위 있어야겠다.
안전사고에 대한 확실한 예방책이 이것을 더 설명을
가위?
면이 안 잘려.
못하고 있다는 이건 책임이 운전자한테 있다는 거 아닙니까?
면이 어딨니?
제가 이제 노동 기준이라고 하는데요.
쌀?
저 중장비를 운전하는 분이 잘못해서 사고가 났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은 작업 현장이나 노동 현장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문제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조직적으로 잘 운영되도록 또는 안전지침을 제대로 작동되지 않고 있는 문제인 것이죠.
매콤한 게 소스 맛이야. 아, 몰랐네.
예를 들면 지하철 지난번 사고도 그렇죠. 그 다음에 그 컨베이어 벨트에 안타깝게 사망한 우리 노동자도 있지 않습니까?
면만 잘라주면 돼. 안에 거 잘라 안 해.
이것도 사실은 몇몇 규정, 안전지침을 제대로 지키지 않아서 문제가 있고, 조금 더 비용을 절약하기
면만. 여기 뭐. 겉에, 여기 위에만 잘라.
이렇게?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위에만, 위에만. 응, 면만.
노동자들에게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 시스템을
아, 이렇게, 위, 이렇게?
밑에 안 잘라도 돼.
만들자 지난주에
이렇게? 이렇게?
응, 그리고 이렇게.
발생한 무리무지한데 그런 부분 전혀 얘기 안
어떻게? 네가 해.
아,
하고 노동자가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사고가 발생했다고 얘기하니까 원래 의도는 노동자들의
그냥 한 입에 먹기 좋게.
아, 위에 것만.
이렇게. 응, 응.
갔는데 이렇게 다양한 내용 때문에 또다시 노동자로부터 비판을 받는
그치. 맛있겠다.
아, 이렇게 떠먹게?
그런 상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오케이. 아, 그거 괜찮네.
간단하고 사소한 실수 때문에 큰 사고가 났다고 이제 아마 생각을 하신 것 같은데 사실은 더 단단한 방지책이
음, 음, 음.
맛있어?
만들었으면 하는 게 이제 노동계의 바람이겠죠. 예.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배, 배도
이준석 대표 들어와야지 되는데 말이죠.
와!
그래서
<laughs>
만났는데 제 생각에는 당의 원로들이 다 이준석 대표한테
와, 너무 맛있다.
가면서.
찾아가서.